아, 안 따져서 안. 해방촌 가는 길입니다. 어? 뭐라고?
내가 진영에 들어가는 거는 안 돼.
근데 영주야, 우리 뭐 시켰어?
반장?
아니 근데 오히려 이거 똑똑하다.
아, 얘가 이거 찍는다고
아니 지금
이거 취향
치우라고.
아, 짠, 짠, 짠.
상관없다.
와, 와인을 진짜 이렇게나 많이 주신다고? 우리 몇 개 시켰지?
세 개요. 이제 파스타가 나올.
와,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와우.
나 좀 더 땡기자.
그러네. 엄청 소심해. 그리고 생각보다. 나랑 엠비티아이 똑같거든? 근데 내
오.
근데 옛날에 너 아니야?
근데 그, 그 나보다 심해. 그 정도야.
내려가게?
아래 뭐가 있긴 한데. 안 되겠다.
어때?
다리가
야, 여기도 예쁘다. 약간 뭔가 딱 저기.
나는
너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건데 올려도 돼?
어떻게 나오나? 보들보들해.
와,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핑크 셔츠를 입은 영주에. 어머, 영주야, 너 그냥 그 요시고 그 자체야 지금 여기.
요시고?
그 요시고 있잖아. 사진전.
어.
너무 예쁜 영주. 아유, 이 정봉이 어쩜 좋아.
나도. 아, 근데 충전 없어.
와, 도대체?
얘들아, 왜 짠할까? 나 지금 동영상 찍고 있거든?
아, 너네 핸드폰을 많이 해서 그런가?
핸드폰 많이 하긴 해. 너도 많이 하지 않아?
난 안 해.
짠!
난 연락, 연락을 할, 안 하니까.
아유. 얘들아!
예. 야, 내가 찍어줄게.
어?
너 앉아봐.
아니, 그렇게까지 옮긴다고요?
아니, 이게 안 보여가지고.
오늘은 우리의 스물여섯 살 생일 파티. 파티 파티.
야!
아니야.
어, 괜찮아? 이 바람도 안 불고 너무 좋다, 여기. 어, 귀여워. 진짜 짜증나. 나 사진 찍어라.
간다. 생일 축하한다.
사랑하는 우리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영이.
예! 야, 니도 하는 줄 알았어. 야, 하나 둘 셋 하면 후 하면 너 싫어할 거지.
스타필드를 가보겠습니다. 안녕. 날씨 너무 좋아. 미쳤다. 응. 서일로 카페거리. 와슈. 어, 뭐야, 여기도, 여기도 뭐야? 아, 피자집. 여기는, 어, 포케월데이 저거 너무 귀엽다. 봤어? 언니?
어.
귀여워. 맛있겠다. 짜 먹어.
야, 왜 그걸 그렇게 들고 그렇게 먹어?
나 이거 순간 조금,
어?
멍청이 새끼.
언니 이거 어?
어떻게?
아.
으이구, 으이구. 안 해도 뒤져.
이거 진짜 맛있다.
그만 들까지?
아, 응. 집 가는 길은 위례 링길. 오, 그거 진짜 너무 예쁘다, 근데. 일로 와봐. 근처에서 이런 벚꽃 보는 소원 빌었어?
응, 빌었어. 맞다.
와, 언니가 만든 떡볶이 진짜 맛있어 보인다.